와, 날씨가 이제 완전 여름이다.
그러게. 아, 어, 이거 뭐지? 아,
어? 야, 그건 뭐야?
아니, 아까 친구랑 포켓몬빵 사 먹었는데 거기서 나온 띠부띠부실.
포켓몬빵 먹었어? 어, 나는 사러 갈 때마다 왜 한 개가 없지? 어, 완전 부럽다.
야, 너 이거 가질래?
어? 진짜?
응, 난 이런 스티커 필요 없어.
와, 대박. 야, 그거 요즘에 구하기 진짜 힘든 거야. 그것 때문에 애들이 포켓몬빵 사 먹는 거라니까?
이게 그렇게 좋냐?
당연하지. 포켓몬은 띠부띠부실인데.
치, 그럼 나한테 형이라고 해봐.
형!
형님.
형님!
사랑해요, 형님.
그만해라.
알았어. 자.
오, 띠부띠부실!
그렇게 좋냐?
어, 나 띠부띠부실 모으거든.
아, 진짜? 야, 그럼 그 모은 것 좀 보여줘봐.
모은 거? 자.
응? 아니, 내가 방금 준 거 말고 지금까지 모은 띠부띠부실 좀 보여달라고.
오늘부터 모으는 거라 이거 한 장인데?
뭐야.
어쨌든 고맙다. <laughs>
어, 철수 왔나 보다.
어, 철수 왔네.
근데 얘 왜 안 들어와?
응? 그러게. 야, 김철수!
친구들 모두 안녕. 보고 싶었어.
응? 뭐, 뭐야?
쟤 왜 저래? 잘 지냈니? 재민, 민수, 너희들은 내 친구.
오, 와, 와, 와.
너 뭐냐? 야, 어때? 뮤지컬 배우 같지?
응? 웬 뮤지컬 배우?
나 뮤지컬 배우 준비 한번 해보려고. 응? 갑자기 왜? 아니, 나 어제 가족들이랑 뮤지컬 공연 보고 왔는데, 와, 그걸 보는데 가슴이 막 두근두근 거리는 거야. 그래서 나도 뮤지컬 배우 한번 해보려고.
근데 뮤지컬 배우 하려면 노래 엄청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노래야 연습하면 되지. 쉽지 않을 텐데.
오, 맛있다, 맛있다. <laughs>
야, 나도 하나만.
잠깐만. 야, 너 나한테 형님 해봐라.
참나. 형님.
<laughs> 자.
오예, 멘토스.
야, 철수야, 너도 하나 줄까?
던져라 멘토스.
저것도 왜 저래?
네가 던지면 나는 바다, 바다, 바다. 우리 모두 바다로 떠나자. 멘토스 얘기하다가 갑자기 웬 바다야. 와, 방금 좀 멋있었다, 그치?
그냥 미친 사람 같은데?
맞아, 나 미친 사람이야. 뮤지컬에 미친 사람.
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파, 아파. 야, 그만 좀 해. 시끄러워. 야, 원래 뮤지컬 배우들은 말도 이렇게 노래로 하는 거거든?
아니, 그거야 공연할 때 그렇게 하는 거고 일상생활 할 때는 안 그래도 되지 않냐?
야, 지금부터 이렇게 연습해야 나중에 노래를 잘할 수 있게 될 거 아니야. 내가 나중에 뮤지컬 배우 되면은 니네 내 공연에 초대해줄게.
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나 그날 바빠.
음, 나도 약속 있어서 못 갈 것 같은데? 아, 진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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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뭘 자꾸 아아거려. 너 어디 아프냐?
발성 연습이거든. 아, 화장실 좀 가야겠다. 화장실로 떠나.
그냥 가, 그냥.
알겠어.
으유, 진짜.
응? 야, 민수야, 너 아직도 화장실이야? 어, 이제 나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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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 왜 그렇게 아아거려? 어디 아파? 아이, 니들이 뭘 알겠니? 알고 싶지도 않다.
야, 철수, 쟤 하루 종일 저럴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응?
야, 너 왜 그래? 화장실에 독가스가 퍼졌어. 너무 독해. 야, 그, 내, 내, 냄새 안 나거든? 나는 곧 죽을 거야. 너무 독해.
똥냄새 맡았다고 안 죽어.
내가 죽으면 날 잊지 말고 기억해 줘.
그만해, 이제.
아, 야, 너 아까 뭐 먹었냐? 아우,
냄새 안 난다니까.
너 코가 어떻게 됐나 보다.
야, 똥민수!
아, 진짜?
여기서 그리니까 이거 하고, 어, 이 문제 진짜 어렵네. 어.
너한테 안 어려운 문제가 어딨냐?
맞아. 다 어려워. 어, 어, 철수야, 나 이것 좀 알려줘라.
뭔데? 어떤가?
이거, 이거.
야, 이건 완전 처음에 배운 건데 왜 모르냐?
배운 지 오래돼서 까먹은 거야.
아유, 야, 그러니까 이거는 아,
어, 어, 아, 철수야, 미, 미, 미안.
아, 젠장, 젠장, 침을 맞다니 너에게 복수할 거야. 아니야, 아니야, 친구가 실수한 거야.
용서해. 그럴 수 없어. 복수할 거야. 안 돼. 용서해. 싫어. 참아야 돼. 그럴 수 없어.
철주야, 그냥 나한테 침을 뱉어.
야, 어때? 완전 멋있었지? 그냥 미친 사람 같던데. 내가 노래 부르는 거 들으면 막 소름 돋고 그러지 않아?
오글거려서 소름 돋긴 해.
아니, 오글거려서 그러는 게 아니라 멋있어서.
그렇진 않은데.
그 정도 아니야, 철수야. 아, 연습을 더 해야겠네. 음. 음.
야, 너 뭐 찾아?
야, 여기에 손톱깎이 있지 않았어?
손톱깎이? 그거 두 번째 서랍.
두 번째? 두 번째. 아, 아 여기 있네. 손톱 자르기? 응.
너 이제 손톱 물어뜯는 습관은 다 고쳤냐?
어, 다행히 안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괜찮아지더라고.
손톱 계속 물어뜯었으면은 손톱 깎을 필요는 없었을 텐데. <laughs>
아, 나는 어제 손톱을 너무 바짝 잘랐더니 엄청 아프다.
손톱 너무 바짝 자르면은 엄청 아프잖아.
그러니까 조금만 잘라야겠어. 아,
응? 철주야, 왜 그래?
손톱이 이제 날 떠나네. 쟤 또 시작이다. 사랑했던 내 손톱, 내 코를 파주던 내 손톱, 내 귀를 파주던 내 손톱, 이제는 손톱아 안녕.
철주야, 너 이제 우리 집에 오지 마.
아?
너무 시끄러워.
노래가 왜 시끄럽냐? 듣기 좋지. 네가 하는 노래라 그런 거야. 치. 야, 니네 두고 봐라. 내가 연습 진짜 많이 해서 뮤지컬 배우 되고 만다.
그래, 화이팅이다, 화이팅이야.
Hi.
<laughs>
뭐야? 왜 웃고 있어?
철수 때문에.
철수? 아, 또 뮤지컬 노래하고 있었냐?
아니, 그게 아니라. <laughs>
안 좋았냐? 응? 야, 너 목소리 왜 그래?
노래를 너무 많이 불러서 성대결절 걸렸대. <laughs>
뭐, 뭐라고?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네.
야, 그러니까 좀 적당히 해, 적당히.
얼른 노래 연습해야 되는데. 야, 그러면 오늘은 철수 노래 안 들을 수 있는 거지? 야, 너무 좋다. 아, 진짜?
<laughs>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